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를 만들고 이렇게 처음으로 카메라를 켜고 앞에서 얘기를 해보는 것 같아요. 전 아직 카메라 앞에 서면 뚝딱거리는 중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어색하고 익숙하지 않지만 오늘 좀 용기를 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그 이유는 저희 가정에게 너무너무 좋은 일이 생겨서 한번 카메라에 담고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진짜 진짜 용기를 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가정에게 온 정말 좋은 소식은 감사하게도 이렇게 작은 새 생명이 저희 두 부부에게 찾아와 줬어요. 사실 아직 믿기지가 않고 실감이 나지 않고, 왜냐하면 어제 결과를 확인했고 아직 남편은 이 사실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한번 서프라이즈를 해보려고 타겟에 가서 이렇게 귀여운 아기 털 신발, 털 양말이랑, 사실 걱정이 되는 거는 저희 남편이 눈치가 정말 <laughs> 정말 빠른 사람이라 제가 이거를 조금만 어설프게 해도 바로 눈치를 챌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이벤트의 목표, 저희 목표는 들키지 않고 남편이 눈치 못 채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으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저희의 여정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준비해 볼게요. 이 박스에다가 안에 아까 옷이랑 신발이랑 편지 그리고 임신 테스트기를 넣고 이따가 오빠한테 이 안에서 뭐 꺼내달라고 할 거예요. 요거 그냥 생활 박스여가지고 선물인 거 티 전혀 안 나고 그냥 박스 딱 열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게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주고 레오야, 그거 궁금해? 딱 요렇게 책상 위에 앉아 있다가 여기서 뭐 꺼내달라고 했을 때 딱 요렇게 열면은 나오게. 아, 레오 안 돼. 응. 레오야 어때? 누나 아이디어 좋아? 어? 레오도 성공할 수 있게. 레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해줬나? 하이파이브 해주세요. 레오 하이파이브. 그러면 손 악수라도 하자. 손. 옳지. 손. 레오 손. 옳지, 악수. 오빠,
어?
거기 까만 통에 혹시 모기 그거 뜨겁게 하는 거 있는지 한번 봐줘.
뭐 있어 여기?
한번 봐줘.
어? 어? 뭐야? 어머, 뭐야? 진짜?
진짜야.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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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깜짝 놀랐네. 어? 어, 진짜? 어? 어떡해? 어, 진짜?
어.
어? 어? 너무 생각도 못했어. 너무 깜짝 놀랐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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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 너무 생각도 못했어.
진짜야.
오, 어떡해. 어떡해.
아.
아이고, 어떡해. 아, 동동이 엄마?
기분이 어때?
<laughs> 나 지금 너무 깜짝 놀라서.
오.
오, 아, 이게 엄청 기분 좋은 일이구나.
기분 좋아?
어, 당연하지. 와,
내년 6월이야.
미쳤다, 진짜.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어떡하냐? 아, 너무 고생했다. 뭘 고생했는지 모르겠다. 고생했지?
고생했지? 두 개 해봤어. 근데 두 개 다 이랬어.
미쳤다, 진짜. 아, 어떡하지? 아, 와.
축하해, 아빠 되는 거.
아, 너무 축하해, 너무 축하한다. 아, 보험 빨리 알아봐야겠다.
어.
<laughs> 아,
아.
아, 그렇구나. 아, 이거 너무 말도 안 된다, 근데. 아, <laughs> 이게 무슨 누구 선물해준 게 아니라.
우리 거야. <laughs> 우리 애기 거.
와, 와, 엄청난 소식이구만.
어, 어떻게 알려줄까 엄청 고민했어.
아,
우리 오빠 눈치 빠르니까.
진짜 하나, 절대 전혀 몰랐어. 전혀. 와, 진짜 이거 어떡하냐.
사랑해.
사랑해. 아, 와.
아, 나 몰라. 오, 오, 와, 와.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난다는 게 이런 느낌.
응, 나도 그랬어. 나 딱 결과 보고 이게 진짜라고?
아무 생각이 안 나. 어.
<laughs> 축하해.
내년 6월?
내년 6월. 예정일 6월 14일이야.
6월 14일.
<laughs> 네이버로 계산해봤어.
와. 아, 처음에 나 이거 뭐, 무슨 생각 들은지 알아?
네이버 무슨, 주한이?
어, 주한이가 뭐 놓고 간다. <laughs> 주한이가 여기다 뭘 놓고 간다 했네. 와. 글씨도 너무 애기 글씨처럼 잘 썼다.
왼손으로 썼어.
진짜. 와, 나 진짜 인생에서 제일, 진짜 제일 놀라는 것 같아.
아, 그래. 나도 그래. 나도야.
와. 그 어떤 소식을 들었을 때보다, 아, 이거 비교가 안 되는 거네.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
비교가 안 되네. 오.
이게 완전 삶이 완전히 새로운 그걸로 바뀌는 거니까.
근데 이게 너무 큰 의미인 것도 있지만, 너무 <laughs> 예상 못했어.
어. 예상을 못했어?
너무 예상 못했었던 게 제일 큰 것 같아.
아, 맞아. 나도 예상 못했어.
너도 진짜 깜짝 놀랐을 거야.
나 깜짝 놀랐지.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걸 어떡하냐.
이 와중에 제일 <laughs> 모르세.
나 몰라. 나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 것 같아. 레오로 연습을 내가 레오로 하고 있었다고. 전에. 이렇게. 그래, 가만히 있어봐, 임마. 연습하자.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어?
레오 쪽쪽이 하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짜잔. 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레오야, 레오 동생 생겨요.
뭐? 배고프다고? 다 먹었어? 응, 더 먹어, 더 먹어. 좀 이따, 배고프다. 뭐, 똥 쌌어? 똥? 오케이, 오케이. 기저귀 싹. 기저귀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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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저귀 딱. 이게 다. 어떻게 사람이 이걸, 요거 하는 거 입고 있냐. 진짜, 얘를 어떻게, 씨. 연습해야 돼, 연습. 기다려봐, 기다려봐. 연습해야 돼.
약간 생닭 아니야? 약간 생닭 느낌이지만. 자라. 자라. 엄마 힘들게 되면 자라.
얘 왜 이래? 얘 질투한다.
야.
아니 어제 전화하려고 했었는데 못 했어가지고.
자유롭게. 음,
아니, 나 뭐 물어볼 거 있어가지고 오빠랑 여행 얘기하다가 엄마 아빠랑 같이 뭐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혹시 내년 6월 한 중순쯤 시간 돼요?
음, 음, 음. 스케줄? 응, 음. 어,
15일이나 뭐 그냥 중순쯤? 아니 그때 오빠 방학이어가지고 모르지.
9개월?
뭐 아직 뭐 아무것도 없지?
어?
형 방학이래.
응, 6월이.
아, 아, 그렇구나. 어, 뭐, 우리 괜찮지.
그래서 그때 시간 되면 괜찮아?
응,
6월 14일 괜찮아?
응.
14, 15, 뭐 16, 17, 18, 19, 20.
모르겠어. 날짜는 아직 모르겠는데.
<laughs> 어, 어, 그때가
어, 왜? 그때가, 응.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되는 날이야.
아니,
어? 진짜? 야!
야,
어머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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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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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임신 테스트기야.
아,
아, 축하드려요.
그지?
어,
와!
<laughs>
상이야.
아, 반갑다.
아, 그거
야, 상이야, 영진아.
어.
아이고, <laughs> 축하한다.
아, 축하해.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아이고.
웬일이야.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아,
아.
와,
아유, 너무 감사하다.
아, 어.
아,
4주 됐어, 4주.
어, 그 생일도 너무 좋은데?
어제 알았어. 어제.
어제 알았어?
음.
어,
어,
어.
6월 언제야? 6월 15일?
예, 14일 정도가 일단 지금은 예정일인데,
어, 14일, 어.
14일 정도가 예정일이야?
예, 아직은 정확한 건 아니고요.
어,
음.
나 지금 비행기표 검색한다.
예, 아.
와, 비행기 어,
<laughs>
나 지금 비행기표 끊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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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진짜. 아,
이 또 다른 세상이 열리는 순간이야. 영진이 닮고 상이 닮은 아기가
맞아.
네.
이 세상에 태어난다는 게 얼마나 신기하니?
어.
맞아.
맞아.
이 감동과 감격은 말할 수 없어, 진짜.
그래.
어, 그래.
네.
영진아, 사랑해.
네, 사랑합니다.
어, 어, 상이도 사랑해.
응, 응.
나도 사랑해.
너네 둘이 너무 사랑해.
아이고, 응.
<laughs> 어, 그래, 그래. 축하하고.
아유,
음.
안녕.
네.
응.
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빠는 바로 봐.
어.
아들,
네, 아버님.
예, 아빠. 예,
안녕하세요.
그래, 어,
예. 아니, 누나 집에 있네?
어, 어,
나 어제, 아니, 상희한테 선물을 좀 받았는데.
음.
그게 뭐야?
어?
어머, 임신?
네.
임신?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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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는 저기 코로나 부분인 줄 알았다.
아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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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잘했다.
어, 그래, 어.
아, 아,
<laughs> 잘하고,
잘했다.
어,
오, 잘했다.
어, 그래,
네.
가자마자 하나님이 주셨네.
네.
어. 소식을 좀 전하려고 연락했지.
네.
누나한테도 얘기해줘.
축하, 축하.
누나 좀 바꿔, 누나도 같이.
어,
어,
축하해! 축하해! 웬일이야, 웬일이야. 얼마나 된 거야? 얼마나 된 거야?
4주 된 것 같아요.
4주?
4주. 네.
오, 그렇구나. 어때? 컨디션은 어때, 상이야?
컨디션 너무 좋아요.
어, 그렇구나.
어,
네.
어, 진짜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축하해. 연우야, 인사해.
어, 연우.
어, 연우야,
삼촌. 연우야, 연우야, 축하해요. 그래, 축하해요.
배숙모가 뱃속에 아가가 있어요.
숙모한테 뱃속에 아빠가 있대.
아가가
축하해요. 그래,
연우 동생이야, 연우
있어요.
축하해요.
동생.
연우 사촌 동생 생겼네.
동생이 생겼대.
우리 연우 이제 동생 생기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맞아.
어,
어쩐지 빨리 있을 것 같더니 세상에 너무 잘 됐다.
아.